이수페타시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근에 18일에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왔었는데 여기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요. 지금 추세가 이탈했다 안 했다 뭐 이런 얘기 나눠져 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추세를 이탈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면서 이 상태로 추세가 마무리되었고 바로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우선 여러분들 당분간은 하락으로 지속되다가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위해서 주가 띄워줄 텐데요. 지금 추세가 어떻죠? 상승 추세가 거의 끝나기 시작하는 추세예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구간 굉장히 중요한 모습이고요. 당분간은 세력들이 올라가는 힘이 약했기 때문에 다음 상승을 위해서 추가적인 매집을 돌입할 겁니다. 자, 이렇게 매집을 해야 결과적으로 세력들이 올라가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는 하락이 아니라 매집 구간을 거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세력들은 이런 횡보 구간 만들어주면서 매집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매집을 해야 올라가는 힘이 있기 때문인데, 자, 지금 어찌됐건 추세가 이탈하지 않고 그대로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거의 끝자락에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더 이상 올라가는 힘이 약했다라고 판단하고 횡보 구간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횡보 구간 나올 때 이럴 때 강력하게 매수를 하셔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세력들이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종목의 재료가 좋기 때문에 세력들이 보유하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서 어떤 재료가 있냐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PCB 기판 지금 엔비디아랑 좋은 흐름을 타고 있죠. 그리고 mlb 같은 경우는 국내 1등에다가 전세계 3등 안에 들어서 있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의 재료 자체는 굉장히 좋은 모습이다 라고 보고 있고, 세력들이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이유도 마찬가지로 얘네들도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러 왔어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공통점이 뭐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이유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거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럴 때일수록 세력들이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세력들 입장이 되어가지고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찌됐건 주가를 만들어 나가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이니까요. 자, 세력이 언제부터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었냐면요. 장기간 동안 매집을 해왔었어요. 자, 그리고 첫 번째 물량 테스트하는 구간에 거치게 되었죠. 이때 거래량 발생시키고 이 정도 호재면은 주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는지 물량 테스트하는 구간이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올라가는 힘이 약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하락을 만들어주면서 이 횡보 구간일 때 세력들은 강력하게 매집을 해왔었어요. 자, 이때 매집한 흔적이 나와있죠. 그 이후에 비슷한 거래량 발생시키면서 주가 상승 띄워놨었는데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졌죠. 자, 그 이후에 세력들은 엄청난 수익을 거두고 계속해서 상승세 이어나가고 있다가 올라가는 힘이 약해지기 시작했어요. 이때 어떻게 했어요?
올라가는 힘이 약해지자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면서 이 바닥에서 추가적인 매집을 돌입했죠. 자, 근데 여기서 그냥 하락을 시켰나요? 아니에요. 반등 포인트 주면서 하락을 시켰죠. 여기서 반등 포인트 주면서 하락을 시킨 이유가 뭘까요? 반등이 나오니까 당연히 많은 분들이 이때 보유하려고 추가 매수 진행했어요. 자, 근데 그 이후에 하락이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그대로 이 바닥대까지 많은 분들이 보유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했어요. 세력들은 언제나 주가 하락을 시키더라도 이렇게 반등 포인트 주면서 하락을 시켜 놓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이 바닥일 때 많은 분들이 보유하고 있어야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올라가는 힘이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이니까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 횡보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좀 공을 들여가지고 매집을 들어섰어요. 자, 그러다가 이 매집 구간의 상단 부분, 이 라인대를 띄워주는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주가 상승이 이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이런 상승 추세를 만들어 나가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어찌됐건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이미 추세를 이탈하지 않았어요. 그쵸? 많은 분들이 지금 추세가 어떻니, 뭐 이제 끝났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요. 어찌됐건 추세는 이탈하지 않았고 그대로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이 라인대를 다시 한번 반등 포인트로 잡고 상승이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추세가 거의 막바지가 다 되었다라는 건데요. 그 이후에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이 이 추세선을 만날 때 더 이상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다라고 판단하면은 다음 계획을 하겠죠. 여기서 다음 계획이라 하면요, 세력들이 올라가는 힘이 약했다라고 하니까 횡보 구간을 만들려고 하락을 시킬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횡보 구간이 만들어지겠죠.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횡보 구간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강력하게 매수하셔야 되는 겁니다. 지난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횡보 구간에 매수하셨다라고 하면은 이런 상승세 다 노릴 수 있는 거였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횡보 구간 나왔을 때 강력하게 매수해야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여기서 세력들이 횡보 구간 끝마친 다음에 매집을 끝마쳤어요. 그럼 주가를 어떻게 할까요? 바로 띄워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개미털기 진행한 후에 약간의 횡보 나와주고 상승 띄워놓을 겁니다. 이게 새로운 추세가 전환이 되었다라는 시작점이기도 하고요. 세력들이 언제나 횡보 구간 끝마치면은 이런 식으로 주가 띄워놔요. 이게 올라가는 힘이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요. 자, 횡보 구간은 뭐라 그랬어요? 어찌됐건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개미털기 하는 구간이 뭐예요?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미리미리 걸러내겠다 이거예요. 그리고 약간의 횡보 나왔을 때 이거는 여지를 주는 거죠. 투심이 약한 사람들, 나갈 사람 나가라, 들어올 사람 들어와라, 이렇게 여지를 주고 상승 뛰어났을 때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왜? 개미털기로 인해가지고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미리미리 걸러냈기 때문에. 자, 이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결과적으로 이런 방법을 쓰면서 다음 계획을 실현할 거고요.
어찌됐건 여러분들은 횡보 구간일 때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까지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어요. 자, 강사님 이수페타시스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뭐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셨는데 제가 답변 드린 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면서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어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부터 세력들 이야기를 많이 했던 이유가 그거예요. 왜냐면 어찌됐건 주가를 만들어 나가는 거는 호재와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이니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은 횡보 구간일 때 강력하게 매수를 진행하셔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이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 띄워주겠다 이건데, 여러분들 이게 제일 중요해요. 고점에서 세력들이 점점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다라고 판단하면은 새로운 매집 구간을 형성하기 위해서 주가 하락을 시켜놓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팔고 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어제 저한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어요. 자, 문자가 88건 발생했는데 그렇다라는 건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이수페타시스 보유하고 있고 관심이 많고 인기가 많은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답변 드린 게 있었죠. 추세가 아직 이탈하지 않았으며 상승하는 힘이 약해졌습니다. 세력들은 다음 상승을 위해서 매집 구간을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이후에 횡보 구간이 만들어진다라고 했을 때 강력하게 매집하시면은 세력들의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 드렸었죠. 맞아요. 지금 구간 상승하는 힘이 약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세력들은 다음 상승을 위해서 결과적으로는 횡보하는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때 강력하게 매집하셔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이 주가 올렸을 때 이때가 제일 중요하죠. 세력들이 주가를 뛰어넘는데 더 이상 올라가는 힘이 약해졌다라고 판단하면은 주가 하락시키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하락시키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팔고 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의 의도대로 휩쓸리지 마시라고 개개인마다 매도 사인을 보내드릴까 해요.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자, 그렇기 때문에 강사님한테 매도 사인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간단하게 이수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개개인마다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 강사님한테 이수라고 미리미리 문자 보내주시면은 매도 사인을 개개인마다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자, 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항상 고점 때마다 많은 유튜버들이 더 올라간다, 팔지 말아라, 보유하고 있어라 이런 식으로 도배를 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하세요 라고 영상 찍어 드려봤자 아무도 제 영상을 못 볼 수밖에 없어요. 왜? 다른 유튜버들 영상으로 인해 가지고 제 영상이 밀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되냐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사인을 드렸다라고 말씀드리기도 애매하고요. 여러분도 제 영상을 보고 매도 사인을 받았다라고 말하기도 애매해요. 이렇게 좀 애매하게 진행이 될 바에는 제가 여러분들 개개인마다 확실하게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겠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저한테 이수라고 문자 보내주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뭐 텔레그램 우리 거 좋다 들어와라, 카카오톡 톡방 들어와라 이런 거 일절 안 합니다. 애초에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궁금하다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면서 지금처럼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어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텔레그램이니 카카오톡이니 이런 거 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해하기 쉬우라고 앞으로 추세는 뭐 어떻듯 횡보 나와주고 뭐 개미털기 진행하고 횡보 나와주고 상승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 다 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간혹 계셔요. 근데 여러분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기 때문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이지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제 말이 좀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우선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세요. 제 말대로 흘러갈 겁니다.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그때 가서 구독 취소해도 됩니다. 저 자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렇게까지 설명 다 드렸는데 끝까지 제 말을 안 믿는 분들이 계셔요. 물론 제 말이 100% 맞다 믿어라 이건 아니겠지만 세력들 입장이 그렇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그동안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렸던 인증들 싹 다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고 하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뭐 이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대박 급등 나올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캠을 8만원대 잡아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한미반도체 또한 5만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필옵틱스도 9,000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매일 시청해주시는데, 자, 유튜브 주식 방송들 보면은 뭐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뭐 자기는 뭐 바닥에서부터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사실 근거도 없고 증명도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다 바닥에서 잡아들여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 올라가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그 당시 방송할 때 1월 4일 보면은 이때 언제였어요, 엔캠? 자, 1월 4일 이때였습니다. 이때 시가 82,700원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83,000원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이 안 믿으니까 제가 아까 문자 보여드렸던 문자 사이트에서 뭐 내역을 겨우 찾아냈긴 했는데, 자, 이번 연도 초에 1월 4일 장전에 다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83,000원 잡고 1차 목표가 30만원 잡아드렸고요. 자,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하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좋은 재료가 나와주면은 세력들의 주가 크게 한번 띄워줄 겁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포토샵이다 뭐니 하는데 포토샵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실제로 있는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83,000원 이하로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때부터 아직까지 저 강산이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난 상승을 이끌어줬던 뭐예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또한 이때 1월 24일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시가 보시면 58,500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59,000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이시죠? 한미반도체 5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0만원 잡아드렸고 그간 엄청난 상승 이후에 5만원에서 6만원 라인 횡보했지만 지금 절대 고점이 아닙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SK하이닉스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1월 24일 이것도 장 전에 보여드렸고요. 저는 항상 장 시작 전에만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자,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고 똑같이 연락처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자, 그냥 아무 종목이나 잡아서 문자 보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주가 상승해줄 만한 그런 확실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었죠. 그 당시 한미반도체 재료 좋았던 건 다들 아실 테고요. 제가 이렇게 5만원대 라인 잡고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거의 2배 가까운 수익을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제가 9,000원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2만원 라인 돌파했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게 그냥 1월달인 걸로만 기억을 했었는데 뭐 내역을 살펴보니까 23일에 문자 보냈던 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23일이 언제예요? 자, 이때죠. 이때도 똑같이 시가 8,940원 시작으로 해서 제가 진입가 9,000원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역 보면은 필옵틱스 매수가 9,000원 이하 1차 목표가 15,000원 잡아드렸고요. 장기간 동안 세력들이 밑바닥까지 긁어 모았습니다. 곧 좋은 재료와 이슈가 나와주면서 세력들이 크게 띄워줄 예정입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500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1월 23일 8시 26분에 보여드렸고요. 여기 제 연락처 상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랑 동일합니다. 이때 제가 1차 목표가는 15,000원으로 짧은 수익 챙겨가시라고 잡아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재료가 좋아가지고 더 올라간다고 제가 공지해드리고 목표가 2만원대 이 가격으로 상향한다고 조정도 해드리고 추가 수익 다 챙겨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만 떠들어대고 내 말 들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자, 그때 당시 제 구독자님들도 다 영상 시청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인증 다 해드렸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박주 차트인데요. 자, 거래량도 보면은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구간 돌입을 해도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긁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소한 3년 정도 매집이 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호재 하나 띄워줄 건데 이게 엄청난 거라 공식 발표 나오고 난 뒤에 들어가기에는 세력들이 이미 다 띄워놓은 상태라서 발표 나오기 전에 지금 이럴 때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자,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긴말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을 꼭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그냥 부자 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딱 500명한테 제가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 했지만 이번에는 부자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까지 읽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것이니까 반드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좀 더 하자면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